안녕하십니까. 하구제비 울산 소식 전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4회 울산 세계 산악 영화제 상영작 예약이 시작되었다고 하는 소식이 있어 전해보겠습니다. 모든 상영작은 무료로 관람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는 9월 6일 개막하는 제4회 울주 세계 산악영화제의 상영작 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올해는 신설된 복합 웰컴센터 영상체험관을 비롯하여 언양읍 행정복지센터, 범서읍 선바위 도서관까지 총 9개의 상영관에서 159편을 감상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모든 상영작은 무료로 관람이 가능하며 울주 세계산악영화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9월 3일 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올해는 현장 발권을 불편함이 없이 보다 많이 편리하게 관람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를 통해 예약할 수 있는 티켓 수량을 50%까지 늘렸다고 합니다. 영화제 행사장을 언양읍 행정복지센터와 범서읍 울주 선바위까지 확대한 만큼 홈페이지를 통한 상영작 예약 시 반드시 상영관 위치를 확인해야 한다고 합니다. 예약한 영화권은 해당 상영관 입구에서 상영 시작 20분 전까지 발권이 가능하며 미수령 시 자동 취소된다고 합니다. 영화제 기간에는 현장 발권만 가능하며 사전 예약자들의 발권이 완료된 후 상영관 앞에서 상영 시작 15분 전부터 진행되며 선착순으로 발권 입장합니다. 올해는 영화와 함께 어린이들의 업사이클링 체험 프로그램인 어린이 업사이클 자동차 극장과 가족 단위의 관람객들을 위해 숲 산책 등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이 또한 사전에 홈페이지를 통해 예매할 수 있습니다. 어린이 업사이클 자동차 극장은 9월 8일에는 언양읍 행정복지센터에서 9일과 10일에는 영남알프스 복합 웰컴센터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또한 숲 산책은 영남알프스가 품은 나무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프로그램으로 9월 7일과 8일 주말 동안 총 4회 진행되며 성인은 5,000원, 동반 자녀는 무료로 체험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영화 및 체험 프로그램 예약은 홈페이지 온라인 예약만 가능하며 관련 문의사항은 영화제 상영관 운영팀으로 하면 됩니다. 이상 하구제비의 울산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